오늘의 묵상 한 장은 에스라서 구 장입니다. 오늘 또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에스라서 구 장 이 내용은 에스라가 귀한 일 세대들의 이방인과 통혼하는 그런 모습들을 살펴보면서 통해 자복하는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 문제요, 또 공동체의 문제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하는 그런 내용이 구 장에 소개가 되고 있는데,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방인과 통혼으로 타락된 그런 모습을 통해서 에스라가 지금 현재 상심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구 장 일 절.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이제 이 땅에 먼저 올라왔던 그런 세 부류, 이스라엘 백성, 그 다음에 제사장들, 그 다음에 레위 사람들. 자, 그 사람들이 귀한 일 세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귀한 일 세대가 지금 이 땅 백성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이 사실을 예, 방백들이 지금 에스라에게 나와서 고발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예, 출애굽 일 세대 예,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한 약 오만여 명 가까운 그런 사람들이 이미 육십 년 이전에 일 차로 귀환해 와 있는 그런 상태고, 그 이후에 에스라를 중심으로 한 이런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는 그런 자들이 돌아오자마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이러한 에스라를 향하여서 고발하는 내용은 참 무거운 죄악 가운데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가나안 땅으로 귀환했다라면 말씀 가운데 거해야 되는데 포로 때 끌려갔던 그 죄악을 똑같이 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백들이 와서 고발하고 있는 그 첫 번째 내용이 뭡니까? 이 땅 백성과 떠나지 아니하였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그러면은 어, 구별된 그런 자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신명기 칠 장 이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우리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켜서 그 땅을 들어가게 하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시겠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언약 백성들은 그 다음에 해야 할 일들이 뭐죠? 우상을 다 타파하고 그리고 제단을 헐고 땅의 원주민과 예, 통혼해서는 안 되는 그런 내용들을 명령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그들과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점점 죄악으로 가는 첫 번째 단계의 모습이 되어집니다. 자, 구체적으로 보면은 가나안 사람, 헷 사람, 브리스 사람, 여부스 사람, 암몬 사람, 모압 사람, 애굽 사람, 그리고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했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떠나지 않게 되다 보면은 바로 이어서 진행이 되어지는 것은 그들이 행한 가증한 일을 언약 백성들도 동일하게 하게 되어진다. 그럼 여기서 가증한 일은 무엇일까? 이 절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그들의 딸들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뭐하게 하는데? 섞이게 하는데. 바로 여기서 예, 거룩성을 놓쳐버린 거예요. 가증한 일을 행하는 것은 결국 통혼으로 말미암아 구별돼야 되는데 구별되지 못하고 거룩성을 이제 잃어버리는 그저 혼합주의가 팽배하게 되어 결국 우상숭배로 연결이 되어진다. 이 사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이 절 하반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된 자들이 누굽니까? 방백들과 고관들이에요. 지도자들이 먼저 솔선수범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지도자들, 바로 방백들과 그리고 우두머리들이 더 이 죄에 으뜸이 되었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배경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말라기서 이 장 십오 절 이하 십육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혼 문제에 대해서 계속 거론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방 여인과 결혼 문제를 말라기 선지자는 굉장히 심도 있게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절, 이 절 지금 돌아온 어, 상황에서 현실을 보니까 참 지도자들의 그러한 고발 내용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그 상황의 죄악과 똑같이 동일하게 짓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리고 가증한 일을 행할 뿐만 아니라 지도자들은 더욱 예, 죄의 으뜸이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이런 현실 속에서 에스라가 얼마나 지금 마음이 상실되어 비탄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삼 절 그 반응을 통해서 보면은 크게 두 가지로 소개가 되고 있어요. 내가 이 일을 듣고 첫 번째, 속옷과 겉옷을 찢었다. 굉장한 슬픔의 표현이죠. 분노의 표현이기도 해요. 그래서 속옷도 겉옷도 찢고, 그리고 두 번째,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국 기가 막혀서 앉아있는 내용입니다. 포로 귀환 일 세대 이 내용보다도 이 차 포로 귀환자들 이 내용을 보면은 더 많은 것들을 내려놨어요. 그리고 더 어려운 결정들을 진행하고 이제 귀환을 해서 성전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이제는 포로 귀환자들이 진정한 바로 신앙 개혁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작금의 현실은 하나님의 말씀에 너무도 멀리 떠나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기가 막혀서 지금 앉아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요, 이 속에서 아주 희망의 불씨가 살아나는데, 사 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뭐하더라? 모여오더라. 이렇게 기가 막힌 현실 속에 참 이 하나님 앞에 그저 앉아있는 이 에스라와 똑같은 그런 심정을 가진 자들이 에스라를 중심으로 지금 한 사람 두 사람 계속 모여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들을 이렇게 표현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떠는 자 그랬습니다. 말씀으로 인하여 떠는 자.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지고 그 말씀을 벗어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징계하시는가. 그러니 말씀으로 인하여서 떠는 자, 이러면 또 동일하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상황인데, 이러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인데, 이렇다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큰 심판을 받을 건데 하면서 말씀으로 인하여 사로잡혔 자들의 그 죄 때문에 다 하나씩 둘씩 지금 에스라 앉아있는 그곳에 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이 시간이 흘러요. 저녁 제사 때까지 기가 막혀서 그저 앉아있을 뿐이죠. 이것이 지금 에스라의 상실한 마음을 그대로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런데 세 번째입니다. 속옷과 겉옷을 찢었어요. 머리털과 수염을 뜯었어요. 그런 상태로 기가 막히게 앉은 기간이 오래됐는데 세 번째 오 절입니다. 저녁 제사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뭐 했다? 그렇습니다. 일어났다. 여기서 일어났다는 것은 쿰이라는 단어입니다. 그저 앉았다가 일어나는 그런 행동의 표현이 아니죠. 쿰이라고 하는 것은 달리다, 쿰, 소녀야 일어나라. 죽음의 환경에서 살아있는 생명으로 일어나라. 이제 어둠에서 빛으로 일어나라. 그래서 여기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마음의 결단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심 중에 자리를 훌훌 털고 마음의 결단을 새롭게 다짐하는 그런 어떤 모습으로 먼저 진행하는 것이 뭡니까? 속옷과 겉옷을 찢는 그대로, 예, 찢는 그대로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었어요. 이것이 모든 것은 다 암울한 현실 같지만 진짜 희망은 누구에게 있다는 겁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손을 하나님 앞에 틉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먼저 죄 고백을 하고 있는 장면이 육 절이에요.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의 죄악이 많아 정수리 넘치고 우리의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계속해서 나의 하나님, 내가 부끄러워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결국 죄에 대해서 지금 고백하고 있는 그 내용은, 자, 내가 하나님 앞에 얼굴을 듣지 못하는 그 이유를 그 다음에 우리의 죄악이 많아 정수리 넘치고 우리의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칩니다. 결국 나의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 죄의 고백의 내용은 결국에는 내 죄고, 또 이것이 누구의 죄입니까? 우리의 죄다. 공동체 죄다.
이런 내용은 네 죄 때문에 왜 너희가 그렇게 정신을 차리지 못하느냐 하고 상대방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런 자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 죄는 곧 나의 죄요, 우리의 죄다. 바로 나의 문제로, 우리의 문제로, 공동체의 죄 문제로 지금 고백하고 있는 이 에스라의 신앙을 잘 우리가 면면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비단 지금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구 절, 지금까지 우리 조상들의 죄악의 역사가 어떻게 됐는가, 그 죄에 대한 역사를 쭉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 보시죠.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함에, 그러니 지금의 죄를 거슬러 올라면은 이 죄는 우리 조상들 때부터 계속해서 그 죄악 가운데 있었고 지금 오늘까지 그 죄는 여전히 그 죄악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죄가 심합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이 열왕들의 손에 넘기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징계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역사 속에 보면은 왕들도 제사장들도 우리 모두도 죄악 가운데 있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죄 지은 그런 인생을 뭐라고 해요? 징계하신다 그 말이죠. 그 징계의 내용이 어, 칠 절 보니까 열방 여러 나라 왕들에게 넘겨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넘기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뒤에 보니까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계속 반복된 죄악 속에서 징계와 그리고 그의 심판이 계속 반복되는 그런 역사를 에스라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나의 하나님께 지금 작금의 죄는 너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고 우리의 문제고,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우리 조상 때부터 이런 죄악의 역사가 계속 이루어져서 그 죄악을 질 때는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하신다는 것. 그러니 왜 우리가 바빌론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을까 하는 그 내용은 죄악의 결과다라는 사실을 역사적인 관점으로 다시 한번 예, 이렇게 짚어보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팔 절이죠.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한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죄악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끊어지기에 우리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는 어떤 내용입니까? 얼마를 남겨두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소생하게 하셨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구 절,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에 종살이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믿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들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지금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것은 한마디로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를 소생시켜 주셨다는 것. 그러니 바벨론 포로에 거저 노예 상태로 두시지 아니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퇴락한 모든 곳을 중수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울타리가 되셨다는 거예요. 보호막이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십 절 내용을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려 싸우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거듭 거듭 죄악 가운데 있는데 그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긍휼히 여겨주셔서 조금이라도 남겨주셔서 남겨준 남은 자를 통해서 성전 중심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보호하심 따라 이제 어떻게든지 언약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길 원하지만 은혜 받은 그 백성들이 그 은혜 가운데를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했으니 더 이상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 말씀을 드릴 내용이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십일 절부터 십오 절 이제는 율법이 근거한 죄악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일 절입니다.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 여자들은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고 그리고 그들의 딸을 너희 아들들에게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강과 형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의 자손들에게 유전하여 영원한 기업을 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통혼 금지에 대한 내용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육 절 그리고 신명기 칠 장 삼 절 그 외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통혼 금지 이 부분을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삼 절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셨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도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많이 졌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은 그런 악한 행실과 죄악보다 오히려 형벌을 낮게 해주셔서 지금 이만큼의 백성이라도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십사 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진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지금 이렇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동일한 이런 이방인과 구별되는 삶이 아니라 통혼한 삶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가 어떻게 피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자, 이제 십오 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러니까 결국 예, 죄의 심각성이 어떠한가. 지금 이 에스라 선지자는 죄를 용서해달라 하는 그 기도의 내용이 없어요. 그저 죄의 심각성에 대한 그런 내용만 계속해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한 사람도 감히 하나님 앞에 죄인된 우리의 모습으로 어떻게 설 수 있습니까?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범죄 한 가운데 있나이다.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게 되어집니다. 결국 오늘 에스라가 이 차 귀환자로서 일 차 귀한 세대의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범죄한 그런 어떤 현실을 보면서 말씀을 인하여 떠는 그런 자들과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죄악을 고백하는 이런 모습 하나하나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 죄의 심각성이 얼마나 큰가, 이 내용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되돌아봅니다. 그래서 늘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은 죄악 가운데서도 은혜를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러다가 보니까 반복된 그런 죄악 속에서 동일한 죄악에서 허덕이고 있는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정말로 말씀으로 되돌아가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말씀으로 인하여 떠는 자 이들과 함께 모였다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는 소망을 찾게 됩니다. 이들의 모든 모습은 말씀의 부재예요. 그의 모든 삶이 말씀이 기준되지 않은 것에 나타나는 그런 결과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살펴보면서 있는 그런 현장에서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고, 그리고 삶의 모든 되어지는 일들의 결정, 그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었을 때 말씀이 우리는 떨 수 있고, 말씀에 이제 근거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만이 바로 소망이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은 기억하시고 날마다 말씀에 합당한 결실을 맺으며 이를 통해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방인과 통혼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 현실, 이것은 바로 지난 조상 때부터 지금까지 죄악 가운데 임했고, 그 결과 모든 주변 이방 나라들의 왕들의 손에 넘기셔 이제 칼로 죽고 노략당하고 그리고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징계가 이루어지는 현실을 보면서 포로 귀환 바로 일 세대의 모습과 이제 지금의 모습을 보면은 동일한 그런 죄악 가운데 지금 죄악 가운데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서 에스라는 옷을 찢고 수염을 뜯고 기가 막혀서 앉아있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떠는 자들이 함께 모였을 때 힘을 얻어서 일어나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는 그런 내용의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들은 계속해서 죄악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고 그 진노의 결과 심판을 자초하는 그 모습이 계속 반복되는 이런 어떤 가장 궁극적인 그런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찌됐든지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님의 조명하에 이제 잘 깨닫는 은혜를 더하여 주심으로 정말로 삶의 중심이 말씀이 되어서 말씀에 합당한 그런 결실을 맺어 하나님 앞에 쓰임받되 끝까지 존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말씀으로 떠는 자들이 이제는 말씀에 벗어났을 때 통회 자복하고 늘 삶의 모든 상황 상황마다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 끝까지 우리 하나님 앞에 의로운 병기로 쓰임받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